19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삼각형 ADB 그리고 삼각형 BCE 그리고 삼각형 ACF는 삼각형 ABC를 각각 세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들이다 라고 표현을 했고요. 이때 사각형 AFED라는 요 사각형은 어떤 사각형인지 말하고 그의 둘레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. 얘가 그냥 생긴 모양으로 우리가 판단해서 써주는 것이 아니라 왜 얘가 어째서 어떤 이 사각형이 되었는지 그 과정들을 나타내 주세요 라고 표현해 준 거죠. 그럼 이제 우리는 정삼각형들의 특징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각각의 이게 한 변을 즉 우리가 하는 정삼각형들이다라고 표현을 했기 때문에 길이 같은 부분들 체크해 보도록 할까요? 여기가 6이니까 얘도 6이고 얘가 6이다라는 것 알 수 있겠죠. 그래서 얘네들이 6cm입니다 라는 표시를 저 이렇게 그림 속에 그냥 나타내도록 할게요. 얘도 6cm입니다 라고 표현했고요. 자, 마찬가지로 여기는 요 길이는 몇이었습니까? 5였죠. 그러면 요 길이도 몇이었어요? 5가 되겠고 그 다음 요 길이도 당연히 5가 되겠다라는 것 알 수 있습니다. 자, 또 정삼각형이 되었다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가 전체 8이었어요. 그죠? 그러면 요 길이도 8이 되고 요 길이도 8이 되겠구나라는 것 알려주셨습니다. 그러면 각각의 길이 같음을 표현했는데 여기는 8, 여기 칸이 이렇게 헷갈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도 지금 같은 길이가 된다. 8cm가 된다라는 것 알 수 있고요. 얘를 그냥 보시면 안 되고 이 안에서 무엇을 찾아내셔야 되냐면 삼각형이라는 것의 합동을 찾아내셔야 돼요. 자, 삼각형의 합동 눈에 보이세요? 먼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까요? 우리가 삼각형 여기 있는 합동을 체크하기 위해서는 그치, 두 변의 길이와 하나 체크할게요. 끼어 있는 각의 크기 똑같으면 우리는 그 합동을 뭐라고 부르죠? SAS 합동이다 라고 부르죠. 그러면 우리 두 변의 길이와 끼어 있는 각이 같은 거 한번 표시해 보도록 할까요? 정삼각형의 특징을 모두 이용하도록 할 거예요. 무슨 말이냐면 요 삼각형에서 봐봐. 지금 요 AB라는 요 길이 그죠? 6cm였습니다. 맞죠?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즉 BD라는 길이 얘가 몇이었어요? DB라는 길이도 6cm였어요. 그 다음 하나 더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. BC라는 길이와 BE라는 길이는 어때요? 똑같이 8cm로 같았어요. 그럼 여기 표시할게요. BC라는 길이와 BE라는 길이는 8cm로 같다라는 거 체크했고요. 자, 이제 각에 대한 부분으로 가보도록 할까? 얘 분명히 각각이 정삼각형들이다라고 표현을 했기 때문에 자, 정삼각형의 한 각의 크기는 몇 도죠? 60도였습니다. 그 60도에서 요 각의 크기를 뺀 나머지 크기와 마찬가지로 여기는 A, B, D라는 삼각형도 정삼각형이야. 그럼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한 각이 60도야. 똑같이 60도에서 요 공통의 각을 뺐더니 그 나머지 각의 크기, 아하, 얘네들이 같을 수밖에 없구나. 즉, 끼어있는 각의 크기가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 요 두 개의 삼각형, 두 삼각형은 합동이 되겠습니다. 라는 것 연결할 수 있어요. 자, 요 부분을 좀 써보도록 할게요. 삼각형 A, B, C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삼각형 ABC라고 연결했을 때는 FEC라고 연결할 수 있겠죠? FEC라는 것도 연결할 수 있겠죠? 그래서 여기에는 두 개의, 그러니까 요 삼각형이랑도 연결했으면 요쪽 삼각형이랑도 연결할 수 있다라는 거지. 여기 먼저 쓸게요. 삼각형 ABC와 ABC를 썼으니까 DBE를 먼저 쓰셔야 되겠네요. 그죠? 그러면 DBE 이렇게 해서 얘네들이 합동이 되었습니다. 무슨 합동이 되었어요? 두 변의 길이와 끼어있는 각의 크기가 똑같다. 요거 그대로 쓰시면 두 변의 길이 누가 똑같아요? 예를 들어서 AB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여기는 DB 요 길이 똑같고요. 자, AB 그 다음에 BC라고 했어요. 그럼 BC라는 길이와 또 누가 똑같았습니까? BE 길이 똑같았죠? 그래서 BE 썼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각의 크기 똑같음을 표현해 주셔야 되는 거죠. 각의 크기는 어떻게 쓸까요? 각 ABC라고 쓸까요? 각 ABC라는 것은 자, 몇 도에서 몇 도를 뺀 거야? 60도에서 누구를 뺀 거야? 자, 각 ABE를 뺀 거예요. 마찬가지로 각 누구도 ABC만 그렇습니까? DBE도 마찬가지죠. DBE라는 각도요. 60도에서 누구를 뺀 거야? 각 ABE라는 각을 뺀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 두 개의 각의 크기가 똑같죠. 그죠? 그래서 결론으로 각 ABC라는 것은 각 DBE라는 것과 똑같습니다. 라고 나타낼 수 있고 몇 도, 즉 60도에서 가운데 끼어 있는 ABE의 각의 크기를 뺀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. 그러니 요 사항들을 세 가지를 정리를 했더니 얘는 SAS 합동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고, 자, 합동이 되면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뭐죠? 대응하는 변의 길이 같고요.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똑같습니다. 그죠? 자, 마찬가지 방법으로요. 자, 여기는 요 삼각형과 그 다음에 여기는 요 삼각형도 어때요? 그죠? 얘도 합동이다라는 거 표현할 수 있죠. 두 변의 길이 똑같고요. 두 변의 길이 똑같고요. 그 다음에 끼어있는 각 요거 똑같이 뺐더니 여기는 요 끼어있는 각의 크기가 똑같았습니다. 라는 걸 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두 가지 합동을 다 찾아내셔야 되는 거죠. 첫 번째 여기는 요, 즉 여기는 요 합동. 그죠? 요렇게 삼각형 썼네요.
요 합동도 찾아낼 수 있고 다시 쓸게요. 삼각형 A, B, C와 D, B, E라고도 쓸 수 있겠고요. 또 하나 삼각형 A, B, C와 또 누가 합동이야? 여기 오른쪽에 있는 여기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합동 F, E, C라고 부를 수 있겠네요. 자, F, E, C도 합동이 되겠습니다. 됐니? 자, 그럼 이제 길이 부분들을 좀 확인을 해준다면 합동이 되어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뭔지를 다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. 합동이 되었으니까 당연히 요 부분의 길이들을 표시할 수 있겠지. 요 부분의 길이는 몇이 되는 거야? 6cm가 됩니다. 라는 것을 표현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요게는 요 길이도 몇이야? 5cm가 됩니다. 라는 거 표현해 줄 수 있어요. 맞지? 그러니 자, DE의 길이와 누가 똑같은 거야? AC의 길이가 똑같다라는 거 표현할 수 있고 더불어서 AF의 길이도 똑같습니다. 그래서 5cm입니다. 라는 거 표시해 줄 수 있고요. 자, EF의 길이도 표시할까요? EF의 길이. 자, EF는 어디 있어? 여기 있죠? 여기 6cm 표현하는 거죠. 얘랑 자, EF의 길이랑 또 누가 똑같아요? BA의 길이. 그죠? BA의 길이 똑같고요. 또 누가 똑같아요? DA의 길이가 똑같고 얘가 6cm입니다. 라고 썼어요. 자, 그러니 우리 결론적으로 지금 내고 싶은 게 뭐냐면 얘가 도대체 무슨 사각형인지 그 이름을 써라 라고 했죠. 자, 두 쌍의 각각의 대변의 길이들이 같았습니다. 그럼 이는 우리가 평행사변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자, 각각의 즉 우리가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할 때도 평행사변형, 그 두 쌍의 대변들이 길이가 각각 같을 때도 평행사변형이 되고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것도 평행사변형으로 연결할 수 있다라는 것. 각각의 사항들, 즉 대각선을 그었을 때 서로 다른 것을 무엇한다? 이등분한다. 그리고 한 쌍의 대변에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다라는 조건이 있어도 이는 평행사변형이 되겠습니다. 라는 거 찾을 수 있죠. 각각의 개념들 챙겨주시고요. 자, 그러니 얘는 이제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평행사변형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제 하나의 대답 더 하셔야 되죠. 그 둘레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그럼 당연히 5 더하기 5 더하기 6 더하기 6이라고 해서 몇으로? 22 둘레니까 센티미터입니다. 라고 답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우리가 합동을 찾아낸 후 그들의 길이 같다라는 표현을 했고요. 대변의 길이 같음을 이용해서 평행사변형을 우리가 찾아줄 수 있었습니다라는 것 확인해 보았습니다.